불고기 전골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그래서 불고기는 보통 집에서들 많이 해 드시잖아요. 얘도 굉장히 심플한 버전이에요. 집에서 하는 것보다. 그래서 우선 멸치 다시 육수는, 어, 멸치 같은 경우는 조금 소량씩만 넣을 거니까 접시에다가 키친타올 한 장 깔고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정도 돌리세요. 그러면 멸치가 비린맛도 날아가고 바삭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넣고 물 네 컵에다가 다시마 있으면 다시마 조그만하게 한 장, 어, 그 정도 넣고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다가 약불로 줄여서 그냥 뭉근하게 우러나오게 좀 끓여주세요. 그래서 그 육수를 사용할 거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육수 끓이는 거 싫다 그러시면 사실 육수 안 하고 그냥 맹물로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멸치 육수를 하면 조금 더 깊은 맛이 있어서 하는 건데, 어, 저 급할 때 육수 우린 거 없으면 그냥 맹물에 해요. 코인이요? 코인 써도 괜찮아요. 근데 맹물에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얘네들이 전골이 약간 슴슴해요. 막 간간하지 않고. 그래서 육수 그렇게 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. 전골 보시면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재료 정말 심플해요. 여러 가지 들어가지 않고. 그래도 맛이 충분히 나요. 왜냐면 이 표고버섯에 약간 조미료 역할을 하거든요. 표고버섯 애들은 싫어하지만 어른들은 이거 굉장히 좋아하셔서 감칠맛이 확 올라요. 그래서 표고는 넉넉하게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그리고 배추 같은 경우도 알배추니까 제가 배추도 양을 안 써놨는데, 어, 요 정도의 레시피라면 지금 요거보다 조금 큰 배추 한 다섯 장 정도? 그 정도 되면 무게로 재면 한 이백 그램 정도 나와요. 그래서 그거 한 다섯 장도 넣으시면 되고, 저는 요거 그냥 한 통 이렇게 사 등분 알배추 했거든요. 그래서 얘도 더 넣어도 되는 게 간 보시고 싱거우면 간하시면 돼요. 왜냐면 얘를 더 넣게 되면 배추 좋아하시잖아요. 여기서 또 단맛도 확 우러나고, 어, 배추를 많이 넣으면 얘에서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간이 좀 싱거워질 수 있어요. 이 레시피에서. 근데 나중에 간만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배추 준비하시고, 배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잎이 있으면 섬유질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배추에 좀 식감을 좀 더 즐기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길이대로 자르세요. 그리고 나는 그걸 좀 부드럽게 먹고 싶다 그러면 얘를 그냥 잘라요. 단면을. 이렇게, 이렇게 단면으로 자르시고, 식감을 조금 더 즐기겠다 그러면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.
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돼요. 오늘 제가 이제 드린 레시피 같은 경우는 고기도 볶다가 이렇게 할 건데, 만약에 내가 손님 초대를 해요. 그러면 이런 전골팬 있죠? 다 이렇게 야채 두르고 고기 가운데 둘러서 육수 붓고 그 앞에서 끓여 그렇게 내시면 돼요. 좀 퍼포먼스를 하시는 거죠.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볶는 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게 단백질이 볶아지면서 이렇게 아미노산이 발출되면서 이렇게 또 맛있는 맛이 더 우러나요. 그래서 저도 오늘은 여기다 조금 볶을 거예요. 볶다가 야채 넣고 육수 넣고 그냥 할 거고, 집에 손님 오실 때는 전골팬에 삥 둘러서 그 자리에서 끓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선은 여기 고추, 아, 표고, 표고 슬라이스 해서 얘하고 같이 좀 볶고요. 슬라이스도 해서 슬라이스 해서 팬에다가 고기는 형편이 되시면 한우를 추천합니다. <laughs> 호주산은 좀 <laughs> 미운 사람 오면 해주던가 하고 한우로 또 맛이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얘도 같이 이 고기가 이따가 소고기가 조금 넓적넓적 좀 한 거를 샀거든요. 조금 한번 이렇게 잘라주세요. 조금 길 수 있어요. 이거 중간에 가위나 칼로 한번 칼질을 해주세요. 그래서 얘도 고기가 뭉치지 않게 좀 풀어주세요. 이게 볶으면 간장이 타면서 맛있는 맛이 올라오거든요. 그냥 다 넣고 끓이는 것보다. 얘도 밑간을 조금 세게 하셔도 돼요. 내가 배추를 많이 넣을지 부추를 많이 넣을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얘는 여기서 완전히 익힐 필요는 없고 한 반만 익어도 돼요, 고기가. 자, 그러면 여기다 육수 넣을게요. 뭐 일 리터 넣으셔, 넉넉히 넣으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제 얘를 끓여주시면 됩니다. 끓이고 요 끓일 때 부추 빼고 여기 배추도 같이 넣어주세요.
초장은 이제 여기서 간, 간 하시고 맛 보시고 이제 드시면 돼요. 그리고 불 끄고 부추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래서 얘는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. 여기 육수에 얘도 육수 그, 어, 팔백 밀리리터 우린 거에다가 아까 어, 톳 양념을 이렇게 양념을 해놨잖아요. 까먹기 전에 그 안에 다 해놓으셔도 돼요. 얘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여기에다가 국간장, 진간장, 맛술 하나씩. 맛술 요런 거는 약간 단맛도 주고 비린 맛을 좀 제거를 해주죠. 오늘 이게 전골, 전골도 그렇고 톳밥도 약간 일식 베이스에서 조금 따온 레시피거든요. 그래서 약간, 어, 많이 익숙한 일식 레시피다 이렇게 맛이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. 가스오부시 그 우린 맛? 국간장. 집에서 한 거. 시판용 국간장 쓰셔도 돼요. 그래서 얘는 한 소끔 끓이시면 됩니다. 자, 얘는 이렇게 끓게 놔두시고 이따가 부추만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간장 다 넣어놓을게요. 어, 이따가 조금 얘도 끓이면 우-, 맛이 좀 우러나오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최종 간 할게요. 그래서 얘는 끓이면 되고.